어서와.
Yo, listen up, here's the story about a little guy that lives in a blue world. And all day and all night, and everything he sees is just blue. Like him, inside and outside. Blue his house with a blue little window and a blue Corvette. And everything is blue for him and himself and everybody around.
어, 나야.
오.
뭐야, 나 왜 나와? 나 이번에 없는데.
뭐야, 나 상급인데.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뭔가 죽인 게, 그렇지. <laughs> 나한테 가면. 나 왜 이렇게 잘, 우와. 저 뭡니까, 여러분? 나 오늘 이러다가, 어? 다이아 막 가는 거 아니야? 어, 뭐야? 뭐죠? <gasps> 김재현님이 784명을 호스팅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죠, 도대체? 이거 뭐죠? 현실인가요? 이거 현실인가요, 지금? 아니죠? 진짜예요? 진짜야? <gasps> 대박. 내 앞에. 야.
오, 멋있어요.
나이스.
굉장히 멋있어요.
술탄으로 기절.
술탄 둘 기절. 저기 많아요. 4명 있었음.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3kill! 야, 나 3kill 떴어, 미친.
나이스.
이방아!
오! 그렇지!
이야!
숙여, 숙여, 숙여. 앞에,
오, 막았어. 미친 거 아니야.
그래서 죽었다고.
안 돼, 안 돼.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 그냥.
주황색 하나. 어?
자, 우리 일단 낙사 하나. 누가 스트리머 아니랄까봐 아주 그냥 멋지게 떨어지고.
살려주세요.
와, 누웠어, 누웠어.
개잘써. 진짜 팀킬할 때 존나 잘 써, 진짜.
와.
내가 말했죠? 이거 하면 분명히 팀킬 당한다고 말했다.
이거 확킬한다. 확킬한다, 확킬한다. 와, 확킬이다. <laughs> 피도 눈물도 없다.
와.
허규님 차례야, 허규님 차례야. 빨리, 빨리, 빨리.
아니 누굴 쏘는 거야? 누굴 쏘는 거야? 누굴 쏘는 거야 이 멍청아!
이걸로 팀킬하면 재밌겠다.
나 팀킬 잘해 이런 걸로. 아! 오 진짜 했네? 헐.
진짜 했어.
아니.
개구쟁이 뽀로로 눈 덮인 숲속 마을 꼬마 펭귄 나가신다. 언제나 즐거워.
하루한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Oh baby. 꼭 입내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여전히 널 느낄 수 있지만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암만. 오빠, 제가 오늘 학교 개교 기념일이라 오빠 불 찍어만 왔는데 이러면 나 너무 속상해. 그거를 남들이 막 예쁜 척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허규도 너무 힘들어. 내 예전에 문채원 닮았다는 말이랑 문채원 닮았.
그거 왜 가져온 건데? 아니 안 돼. 내가 채우고 네가 유인을 해줘. 유인. 유인을 해줘. 유인.
야, 줘봐.
아니
야, 줘봐.
아니 아니 이거 거기서 뭐하냐?
나 자리야 들면 안 되겠다 이거.
야하, 메르시
예, 리퍼 나왔어요.
메르시 76. 안돼, 잠깐. 메르시 76. 76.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내 이게 항상 이게 그와 키아로 응. 갸끄기
This is the year.
This is the year.
이렇게 발음하죠. This is the year. 자, 이것은 올해는 this is the year.
아, This is the year.
어떠한 연도인데.
진짜 우시는데? 울고 계시는데 진짜.
아, 오지마. 아, 온다, 온다. 아, 어떡하지? 아, 나 봤어. 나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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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아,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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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집에 다시 데려다줘. 저 랜턴, 너무 깜깜해서 안 보여. 랜턴 틀어야겠다. 아, 어떡해, 무서워. <laughs> 잠깐만, 무서워. 아, 화면 까만 거 싫어. 다시, 돌아. 떼요.
규님, 어느덧 100일이네요. 100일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규님의 분노한 메르시를 처음 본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100일이라니. 남은 200일까지도 충성, 아니 간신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주 봐.
유아입니다. 벌써 100일이 되었네요. 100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방송하시면서 규님이랑 시청자들이 정말 방송 보면서 즐거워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물론 규님 옆에서 열심히 도와드릴 것을 노예로서 다짐합니다. 정말 100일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자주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규님 100일 너무너무 축하해요. 규님 방송의 최고의 간신으로서 정말 이보다 더 행복한 날이 있을까 싶네요. <laughs> 앞으로도 더 재밌고 더 귀여운 방송 기대할게요. 그리고 언제나 간신으로 옆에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 앞으로도 자주 봐.
100일 방송 축하해요. 항상 좋은 목소리로 즐거운 방송 해줘서 고마워요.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자리에서 기다려줘요. 인사는 역시 우리 자주 봐.
안녕하세요, 허규님, 규끌입니다. 다른 게 아니라 오늘 방송 100일 기념으로 다리님이 축하 메시지를 보내라고 협박하셔서 네, 이렇게 하나 보냅니다. 네, 방송 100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 좋은 방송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허규 100일 진심으로 축하하고 우리 자주 봐요.
규 100일 너무 축하하고 우리 앞으로도 자주 봐.
규님, Happy 100th Day Anniversary. 목소리도 좋고 배그도 잘하고 방송도 잘하고 뭐 칭찬할 건 많으니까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 팔로우 2,000명? 1,000일? 뭐 그건 시간 문제니까 지금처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I'm already excited about it because I know it will happen. Keep it going. And I know that they will come for you to understand what I'm saying right now. Let's see each other more often. 우리 자주 봐.
100일 축하해. 우리 자주 봐.
이시키입니다.
3월 9일날 허규님 방송 100일 된다고 하셔가지고 음성 남기고요. 100일 정말 축하드리고, 그리고 100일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100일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방송 했으면 좋겠고, 배그도 좀 더, 연습 많이 하셔가지고 좀 시간만 채워주지 마시고 좀 얻어갈 수 있는 배그가 됐으면, 에임도 좀 올리고 좀 자세도 좀 교정하시고 좀 이렇게 어찌어찌 해서 상황 판단도 좀 기르시고 하셔가지고 좀 배그 잘 좀 하세요. 예. 어쨌든 100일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더 번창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번창 더 많이 해서 저한테 더 많은 난민 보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허규 언니 안녕. 큐짱. 방송 100일 너무너무 축하해요. 따로 녹화하고 있는데 지금 벌써 3트째임. <laughs> 방송 100일 너무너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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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길고 어떻게 생각하면 짧을 수 있는 그런 기간 꾸준하게 방송해줘서 너무 고맙고요. 나랑 알게 돼서 나랑 잘 놀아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언니 성격도 너무 착하고 그게 느껴지거든. 착하고 목소리도 기살녹으로 너무 좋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 앞으로도 변태 같은 나랑 자주 놀아줘요. 나랑도 놀아줘. 앞으로도 이제 쭉쭉쭉쭉 성장해서 커져버리자. 거대해져버리자. <laughs> 허규 언니 내가 많이 좋아하는 거 알지? 방송 앞으로도 좋은 방송 기대할게요. 앞으로도 방송 화이팅! 우리 같이 커지자. 화이팅 하자 하자. 100일 너무너무 축하해.
아흠. 춘삼아, 나다. 대감마님이다. 네가 어느덧 투수들 주머니 농사를 시작한 지 언 100일이 되었더구나. 요새 어찌 농사는 잘 되어 가느냐? 아무쪼록 잘 신경 쓰려무나. 농담이고요. 허규님, 아니 벌써 100일이야? 아니 어떻게 100일 만에, 어? 고청자의 편집자야 아주 인기 만점이야. 아주 부러워 죽겠네.
어쨌든 허규님, 내가 처음 규님 방송 본 게 언제였더라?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여하튼 이렇게 우연치 않은 투수와 스트리머의 인연이 이렇게 또 같은 스트리머로서 이어진데 나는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해요. 근데 뭐 내가 자주 안 놀아준다고 삐져가지고 찡찡대는 건 별로 안 감사하고 <laughs> 농담 농담. 그래도 항상 허규님 응원하고 함께 해주는 저기 많은 스트리머분들, 투수분들이 있으니까 너무 외로워하지 말고 방송도 방송이지만 언제나 저기 건강 잘 챙기고 웃는 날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더 크게 성장해서 투수들 주머니 탈탈 털어갖고 아빠한테 당당히 직업 스트리머 허락받길 바라면서 개말이는 물러납니다. 짧고 굵었죠? 울지는 말고 <laughs> 다시 한번 100일 축하하고 200일 땐 이런 영상 안 줄 거니까 기대하지 말고 허바.
우리 자주 봐.